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상가진입용 차량경사로 차량진입판 자동차 전시장 카샆 자동차용품점 자동차덴트 디테일링샾 광택, 세차, 네비, 썬팅 외형복원, 타이어샵 오일샵 카센타. 상가진입용 차량경사로 전문제작. 전국어디나 출장 시공 가능합니다. 코스만경사로 상담문의 전화 010-5664-3640. 제작형 차량진입판 높이 조절식으로 제작. 깨지지 않고 파손없는 고무 차량진입판 롱사이즈 세로 길이 1000, 1300, 1500, 2000, 2500, 3000 이상으로 제작 가능합니다. 동영상 보시고 참고하세요. 상가진입용 차량진입판은 세로 길이가 짧으면 범퍼긁힘 차량하부긁힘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요즘 외제차나 신형 국산차 스포츠카 슈퍼카 차체 최저지상고가 스포츠카 슈퍼카는 차체 높이가 10cm, 일반 세단은 차체 높이가 14cm 일반적이고 대형 세단은 또 축간거리가 3000 이상 되기 때문에 차량경사로 차량진입판 기울기 각도는 수평 길이로 계산할 때 삼각형 높이 비례해서 슈퍼카 스포츠카는 5도 12분의 1, 일반 승용차 세단 전기차는 6도 10분의 1로 제작 설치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고객님 차량이 범퍼긁힘 차량하부긁힘 문제 발생 시 카샵 사장님께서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난처하고 곤란에 처하게 됩니다. 상가진입용 차량진입판 차량 경사로는 경사로 전문업체와 상담을 먼저 받아보세요. 당사는 경사로 전문으로 하는 전문기업 코스만경사로입니다. 제작 설치 시공 납품 상담전화 010-5664-3640.
저 옆에 때문에 또 뭐라 할 것 같은데 안 괜찮나?
전국 어디나 출장 시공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상가진입용 차량경사로 차량진입판 자동차 전시장 카샆 자동차용품점 자동차덴트 디테일링샾 광택, 세차, 네비, 썬팅 외형복원, 타이어샵 오일샵 카센타. 상가진입용 차량경사로 전문제작. 전국 어디나 출장 시공 가능합니다. 코스만경사로 상담문의 전화 010-5664-3640. 제작형 차량진입판 높이 조절식으로 제작.
오케이, 오케이. 좀 뒤로 빼봐봐요.
깨지지 않고 파손없는 고무 차량진입판 롱사이즈 세로 길이 1000, 1300, 1500, 2000, 2500, 3000 이상으로 제작 가능합니다.
오라이 뒤로 더. 뒤로 더 나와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동영상 보시고